준주성범 제3권 12장 사욕과 싸우며 인내심을 키움. 제자의 말. 주 하느님, 이 세상을 살아나가는 데는 곤란한 일이 많이 생긴다는 것을 깨달음으로써 저에게 가장 필요한 것이 인내의 덕임을 알게 되었습니다. 제가 아무리 애를 써서 평화로이 지내려 해도 싸움과 괴로움이 없는 생활은 있을 수가 없는 것 같습니다. 주님의 말씀. 아들아, 딸아, 과연 그렇다. 내가 네게 원하는 것은 시련도 곤란함도 없는 그런 평화가 아니다. 오히려 내가 많은 괴로움을 겪으면서 단련하여 곤란한 일을 겪을 때에도 평화를 잃지 않는 것을 원한다. 내가 현실의 그 많은 괴로움을 참을 수 없다면 어떻게 연옥의 불을 참겠느냐. 두 가지 재앙 중에서 그보다 가벼운 것을 선택해야 할 것이다. 그러므로 장래의 영원한 벌을 면하려거든 하느님을 위하여 현세의 여러 가지 괴로움을 의연하게 참는 법을 배워라. 세속 사람들에게는 괴로움이 없다고 생각하느냐. 아무리 호화롭게 사는 사람이라도 괴로움을 겪게 마련이다. 그럼에도 그들은 여러 가지 쾌락을 즐기면서 자기 뜻대로 무엇이든지 할 수 있으니 삶의 고통이 있다 해도 괜찮다고 말하고 싶을 것이다. 그렇다고 하자. 또 그 사람들이 원하는 것을 다 얻는다고 하자. 그것이 얼마나 지속될 것이라고 생각하느냐. 주님의 원수들은 초원의 화사함처럼 사라지리라. 연기 속에 사라지리라 라는 말씀이 있지 않느냐. 사라져버릴 즐거움은 그 흔적조차 남지 않을 것이다. 또 세상에 살면서 즐거움을 누리는 시절이라도 고통과 싫증, 두려움 없이 편하게 있을 때란 없는 법이다. 사람은 쾌락을 누리는 바로 그 순간에도 고통을 당하며 벌을 받는다. 그것이 당연한 이치다. 부질없이 즐거움을 찾고 그 쾌락을 따르기 때문에 결국에는 부끄러운 일을 당하고 괴로움을 겪게 된다. 오, 모든 쾌락은 얼마나 짧고 헛되며 얼마나 부질없고 수치스러운가. 그런데도 그 쾌락에 취하고 눈이 멀어 그런 줄을 깨닫지 못하고 마치 이성이 없는 짐승처럼 썩어 없어질 현실에 하찮은 쾌락을 얻으려 한다면 영혼의 죽음을 당하게 될 것이다.
아들아, 딸아, 그러니 네 욕망을 따르지 말고 욕심을 절제하여라. 주님 안에서 즐거워하여라. 그분께서 네 마음이 청하는 바를 주시리라. 네가 참된 즐거움을 누리고 나의 위로를 풍족히 얻으려거든 세상의 모든 것을 버리고 저급한 모든 쾌락을 없애버려라. 그러면 축복이 내릴 것이며 큰 위로를 받을 것이다. 그리고 네가 피조물이 주는 위로를 멀리하면 할수록 내 마음에 드는 힘과 위로를 내 안에서 얻을 것이다. 그러나 그 수준에 이르려면 처음에는 반드시 어떤 형태로든 근심을 하게 될 것이며 싸워야 하는 수고도 있을 것이다. 이미 깊게 뿌리내린 습관 때문에 힘이 들겠지만 이는 더 좋은 습관을 기름으로써 극복할 수 있다. 비록 육체는 이를 싫어하겠지만 영적 노력으로 육정을 제어할 수 있다. 마귀가 너를 충동하여 괴롭히겠지만 기도함으로써 마귀를 물리치고 부지런히 유익한 일을 함으로써 마귀의 공격을 막아야 할 것이다. 13장 예수 그리스도의 모범을 따라 겸손하게 순명함. 주님의 말씀. 아들아, 딸아, 순명을 피하는 것은 은총을 피하는 것이다. 또 사사로운 것을 가지려는 사람은 공동의 선을 잃어버린다. 제 으뜸인 머리에 순명하지 않는다는 것은 그의 육체가 정신에 완전히 순종하지 않는다는 증거며 빈번하게 반항하고 거스르고 있다는 징표다. 그러니 네가 육체를 굴복시킬 마음이 있거든 부지런히 내 으뜸인 머리에 순명하는 법을 배워라. 내 안에서 타락하지 않는다면 바깥의 원수쯤은 손쉽게 이길 수 있다. 영적으로 대화할 줄 모르는 너 자신이야말로 내 영혼에게는 어떤 원수보다도 더 몹쓸 원수며 성가신 원수다. 살과 피를 거슬러 싸워 이길 마음이 있으면 반드시 자신부터 하찮게 볼 수 있어야 한다. 그러나 너는 아직도 너 자신을 절제 없이 사랑하기 때문에 남의 뜻에 맞추어 내 뜻을 희생하기를 어려워한다. 나는 허무에서 모든 것을 만든 전능하고 한없이 높은 하느님으로서 너를 위하여 겸손되이 굴복하였거늘 먼지며 아무것도 아닌 내가 하느님을 위하는 마음으로 사람에게 굴복하는 것이 무엇이 그리 어려우냐. 내가 나의 겸손을 배워 너의 교만함을 이길 수 있도록 나는 모든 것 가운데 제일 천하고 제일 낮은 이가 되었다.
먼지야, 너는 복종하는 법을 배워라. 흙아, 또 진흙아, 너를 천하게 보고 모든 이 앞에 자신을 굽히는 법을 배워라. 네 뜻을 꺾고 모든 이에게 완전히 굴복하는 것을 배워라. 너를 거슬러 이기려고 애쓰고 조금이라도 교만한 마음이 네 안에 남아있지 않도록 하여라. 그리고 모든 사람이 너를 밟고 지나가는 길거리에 무수히 밟히는 흙처럼 너를 낮추고 작게 보아라. 아무짝에도 쓸모없는 사람아, 무엇 때문에 불평하느냐? 더러운 죄인아, 너를 책망하는 이들에게 무엇 때문에 저항하느냐? 그렇게 함으로써 너는 하느님께 죄를 범하고 지옥의 벌을 받을 처지가 되었구나. 그러나 네 영혼을 어여삐 보아 나의 눈이 너를 용서해 주었으니 이는 네가 나의 사랑을 알고 항상 나의 은혜를 아는 사람이 되도록 하기 위함이며 네가 진정으로 스스로를 굴복시키고 항상 참다운 겸손을 쫓도록 하기 위함이고 스스로를 하찮은 사람으로 여기도록 하기 위함이다.